네, 오랜만에 이 분당에서 넘어오신 저희 단골, 한 삼, 사 년 만인데 단골이라고 해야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래도 저희 집만 오십니다. 네, 이렇게 오셔서 옛날에 하셨던 은팔찌 이런 순금, 아, 이 순금 진짜 대박이죠. 네, 이거 순금 한 이십만 원 안 됐을 때 하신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거의 오십육만 원. 그리고 오늘 오신 이유는 이렇게 좀 사모님 패션 팔찌 같은 거 하나 해주시러 오셨는데, 물론 이제 볼체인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었지만 튼튼한 이렇게 약간 각진 팔찌를 하셨거든요. 요게 저 사모님한테 잘 어울리시고요. 이렇게 착용도 하셨고요. 좀 약간 와일드하시고 좀 튼튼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, 예. <laughs> 그 사장님이 끊어지면 안 된다고 튼튼한 걸로.
어, 이쁘네, 이쁘네.
예.
네네.
사장님 어떻게 돈은 돈 쓰셨는데 마음에 드세요?
이뻐, 이뻐, 이뻐요. 아이, 마음에 듭니다.
<laughs> 네.
예, 예. 아이, 좋습니다.
좀 더 자주 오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으신지 사모님 팔찌를 하나만 할 줄 알았는데 이거까지 또 같이 해주셨습니다.
낚였어요.
네. 어, 이건 여태까지 오신 이래로 처음이신 것 같습니다.
낚였어요, 낚였어.
네. 본인을 더 사랑하셨는데 갑자기 사모님을 더 사랑하시는. 어쨌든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